안녕하세요, 왕파입니다. 아, 이 시간에는 천구백팔십구 년 뱀띠, 이제 서른세 살이 되네요. 내가 말하는 건 만나입니다. 아, 팔십구 년 뱀띠가 이 칠월 달에는 어떻게 되느냐. 아이고야, 이 직, 직장인, 특히 직장인은, 어, 자기 일에 충실하지 않고, 에, 이게 뭐냐, 그냥 노는 데 열중해 있네. 어, 굉장히 그냥 뭐 여기저기 댕기면서 놀라고만 드네. 음, 그리고 여자는, 남자는 이제 그런데 여자는 또 자기 몸치장에 너무 많은 그 투자를 하네. 시간과 돈. 남자도 마찬가지야. 직장 다니면 직장 다니는데 충실해야 되는데 그냥 이게 노는데 너무 충실해. 이게 문제가 뭐냐면 돈, 돈, 많이. 응? 여자나 남자나 돈에 대해서 이거 잘못하면 이거 마이너스 카드 써야 되지 않겠어? 이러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니까 결국은 뭐냐, 칠월 달에 자기 번호에 충실하지 않고 새길로 빠져서 유흥, 유흥, 응? 또 사치, 여기에 너무 빠진다는 소리네. 그러니까 성실치 못하다. 칠월 달에 이 팔십구 년 뱀띠, 제발 칠월 달에 성실하시기를 내가 바라면서 거북이 카드로 더 좋은 말씀을 한번 해봅시다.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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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한 말씀이 나올 것인가. 자, 요거 요 놈을 한번 뽑아 보면은 뭐냐. 음, 자, 요거는 숫자예요. 숫자. 이게 이제 노인네라는 얘기거든. 즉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냐. 애 노인네처럼 행동을 해라. 즉 실속을 차리라는 얘기입니다. 어떠한 것이든지 뭐가 하나 완성이 되고 나한테 좋으려면은 그만큼 많은 고통이 따른다. 그것이 바로 이 숫자입니다. 이게 노인네 숫자예요. 목숨수. 자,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이거 한번 뽑아보자. 음, 이거는 자, 열 십자네. 이거 역시 열 십자. 자, 일서부터 시작해서 열까지 올라가면 그 다음에 내려가는 숫자 아니야. 응? 그러면은 즉 많이 숙성된, 응? 늙은, 즉 나이는 지금 이제 서른세 살이지만 팔십구 년생 뱀띠 서른세 살밖에 안 됐어. 그래도 생각을 애늙은이라는 말 듣잖아. 애늙은이라는 말 들을 정도로 처신을 해라, 이 얘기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어떤 말을 또 한번 멋진, 오, 자, 자, 이것은 녹자인데 녹은 재단, 앞에는 볼시자입니다. 이게 요거 한번 써줘야겠어. 이건 무슨 자냐면 이게 이제 볼시자, 볼시자. 여기저기 본다. 그 다음에 뒤에 요거는 새긴다. 즉 무슨 얘기냐, 여기 저기 이것저것 보면서 마음에 나한테 과연 어떤 것이 실속이 있는가, 오로지 이걸 생각해라. 노인네처럼. 그러니까 이달 한 달은, 최소한 이달 한 달은 좀 늙은이처럼 실속 있게 생활하라는 그러한 얘기가 되겠네요. 아시겠어요? 괜히 나이에 맞게끔 하지만 이달은 그냥 친구들이 너는 뭐 이렇게 다 늙은 할배처럼 생각, 생각하고 행동을 하냐? 이 소리 들어. 괜찮아. 이렇게 하세요. 꼭. 아셨죠?